자, 들어가는 온천하. 자, 왼쪽 굴치는 파워. 자, 저 온천하는 뒤에 꼬리를 틀고 있습니다. 뭐 항상 저렇게.
니니 해결사요.
해결사? 잘하나 걔?
자, 두 소다, 예, 진주소설입니다.
해결사. 그러면 그러면 박범이는 누구랑 하노?
자, 오늘 이 두 소는 예, 점심시간 전에 한 경기를 펼쳤습니다.
박범이는 누구랑 해? 박범이는 누구랑 해?
그러나 뭐 한 경기 잘한 것과 똑같은 지금 상황입니다.
오, 왕, 왕검성사 잘하잖아.
자, 왼쪽 굴치로 들어가는 파워. 자, 온천하는 뭐 꼬리를 들고 있으니까 표시가 잘 나오죠. 예. 네, 온천하는 뭐 나이가 한 열한 살 정도 되었습니다. 백전노장입니다.
설아 그럼 나랑 사귄다 해.
자, 왼쪽 굴치는 파워. 파워는 이제 뭐 나이 한 다섯 살 반, 네, 다섯 살 조금 넘어섰습니다. 나이는 온천하보다 백 이상 많습니다. 뭐 손자빨이죠. 자, 온천하 뭐 나이가 많아도 뭐 패기가 넘쳐 흐릅니다. 자, 이 두 소는 사육하고 있는 지역이 거리가 얼마 안 떨어져 있어요.
아까 직접 본 나중에 샤프할.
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자, 온천하처럼 저렇게 꼬리를 들고 있는 소가 어, 몇 마리 있습니다. 자, 불꽃찌개는 파워, 네, 벤치 공격에 능한, 네, 온천합니다. 각 연령이 좀 있으면 또 꼭, 꼭, 꼭 나올 겁니다.
내 옆에서 보니까
자, 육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소들. 자, 박수 한번 바랍니다.
미세먼지.
자, 두 소가 막 부지런히 움직입니다. 어, 체력이 가장 어, 낮은 체력의 소태백입니다. 아, 온천하 박수 주시고요. 잘한다, 잘해. 예. 온천하와 예, 파워는 예, 복 받았습니다. 이렇게 예, 관중분들이 많이 모인 데서 예, 경기를 펼치니까 복 받았어요. 자, 이 빼대는 그 온천하 좀 훨씬 커 보이죠. 한때 온천하는 소한강급에서도 활약을 했습니다. 이제 다이어트를 해가지고 몸무게를 한 많을 때보다 한 백 킬로그램 뺐습니다. 자, 두 소 만난 시간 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두 소, 예, 진주 소속입니다. 뭐 경기 내용을 보니까 몸 상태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이번 제이십 회 창녕 전국민속소힘겨루기대회 백칠십 두가 출전을 하는데 이제 오늘 경기가 끝나면 열두 마리만 남게 되겠습니다. 백오십팔 두, 백오십팔 두는 보따리를 싸고 집으로 갑니다. 자, 들어가는 파워, 파워가, 파워가 있네.
발음 잘 안 좋아해서 알가. 어디, 어디서 하고
자, 이 소는 예, 당일 예, 컨디션, 예, 몸 상태가 가장 중요합니다. 평소에 아무리 잘해도 당일 몸 상태가 좋지 않으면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없습니다. 전국에 그 힘겨루소 여기 경기장에 들어올 수 있는 수는 약 한 팔백 마리 정도 됩니다. 이제 예비소가 한 이백여 정도, 한 천 마리가 조금 넘습니다.
구멍이 진짜 커 보인다. 구멍이 진짜
자, 오른쪽 뿔을 슬쩍 끌어보는 온천하.
못생겼어, 입술도.
자, 이 소들도 아마 한 십 분은 넘기지 않을까 예측을 해봅니다. 두 소 만난 시간 칠 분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이쯤 되면 이제 여론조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즘 뭐 국회 선거 여론조사 많이 하죠. 자, 온천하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파워가 이긴다고 생각하시는 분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.
아, 파워가 이긴다.
파워가 한 열다섯 명 더 많네요.
니는 온천하다.
자, 이제 박수 받았으니까 이 소들도 기본 양심은 있습니다. 더, 더 잘할 겁니다.
나 그럼 오빠들 편할래.
자, 중앙자리를 딱 차지했죠. 이 지름이 삼십삼 미터인데 저기 중앙은 십육 점 오 미터 되는 지름입니다. 자, 이제 배 호흡이 좀 거칠어졌고요. 그런데 코, 코, 코가 안 나오네. 자, 일단은 그, 어, 뿔 밑으로 들어가는 자세, 예, 코는 좋습니다. 예. 자, 짓누르고 있는 온천하.
우진이도 조금 더 하고.
자, 밀어붙이는 파워 박수 주시고요. 자, 일진 일퇴 한치의 양보도 없습니다. 자, 소힘겨루기의 진수를 보여주고 있는 온천하 파워 파워 온천하 정말 잘하고 있습니다.
자, 지금 뭐 소 꼬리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? 뭐 별 역할이 없습니다. 파리 쫓는 역할밖에 안 합니다. 자, 이거 지금 파워가 작전을 펼치는 것 같는데요.
예, 잠시 안내 말씀 올릴게요. 저희 중계석 예, 우측에 앉아 계신 관중 여러분, 예, 휴대폰 지금 촬영하시는 분 후레쉬는 꺼주세요. 후레쉬 꺼주셔야 돼요. 예, 소가 놀랍니다. 후레쉬 불빛에 예, 들어가면 소가 놀라니까 경기 외적인 요소로 경기 성패가 좌우되면은 굉장히 억울하죠, 그죠? 예, 죄송합니다. 자, 후레쉬는 절대 터트려 주시면 안 됩니다.
예, 벌써 남은 시간 십 분 지났습니다. 십 분이면 오토입니다. 자동으로 박수 치셔야죠. 예. 자, 여러분들도 잘 오셨고, 이 두 소, 파워 온천하, 온천하 파워도 오늘 복 받았어요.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경기를 펼친다는 게 얼마나 영광입니까? 이 관중 없는 경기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. 자, 아직까지 뭐 힘이 많이 남아있어요. 오늘같이 이렇게 햇빛도 나지 않은 날씨에는 또 소들이 더 잘합니다. 자, 이제 뭐 이 경기가 뭐 마무리되고 나면 뭐 최고의 소들이 많이, 많이 들어옵니다. 태금이, 뭐 화랑, 태백급의 태금이, 화랑, 또 그 백두급의 무지, 갑번, 억채, 뭐 제일 좋은 소 많아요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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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 주십시오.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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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재미있습니다. 박윤열님이 경기장에 들어오면 재미있어요. 한 십 분 동안에 고를 한 오백 번 할 겁니다. 여러분들 한 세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부터는 이제 뭐 두소 빨리 끝내라는 소리 안 할게요. 이제 뭐 남은 경기 열 경기밖에 안 남아있거든요.
어, 아빠 이거 지금 파워가 더 힘든 거지.
자, 여러분들도 막 고, 고, 고 할 때 한번 맞춰줘 보십시오. 고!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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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자, 밑으로 파고드는 파워. 자, 파워가 두더지처럼 파고들 때. 자, 짓누르고 있는 온천하.
지금 이제 파워가 내 내가 이겨주마.
자, 몇 번 하는지 한번 세어보십시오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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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
고, 고, 고, 고, 고, 고, 고, 고, 고, 고. 아이고, 숨가쁘다. 고, 고 하는데도 뭐 박자를 잘 맞추죠. 자, 벌써 만난 시간 십삼 분 삼십 초 지나고 있습니다.
어, 파워가.
아, 이 날씨가 쌀쌀해지면 또 소들이 더 잘합니다.
고, 고,
고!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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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,
<laughs> 자, 이 두 소도요, 이 뭐, 또 장기전에 돌입을 했습니다. 소들도 햇빛이 쨍쨍 내리면 오래 안 해요. 이렇게 이제 좀 쌀쌀할 때 경기를 오래 합니다.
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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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.
하여튼 뭐 각 문 열리면 뭐 응원하는 소리 한 적어도 한 삼십 분 정도 먹고 들어갑니다. 저렇게 하면 뭐 상대에서 기가 죽어요.
고, 재밌다.
자, 고고 할 때도 살짝 살짝 흔들면서 하죠. 자, 지금은 뭐 별다른 이제 기술은 없이 그냥 버티기에 돌입했습니다. 뭐 버티기도 뭐 기술이에요. 뭐 우리가 사는 것도 잘 버티고 견뎌내야 또 좋은 삶을 살 수가 있듯이 소들도 이 버티기도
저희 뭐 먹었는지 모르겠어요.
누가 그러대?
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.
누가 그러대?
우리 둘이서 같이 했어요.
누구들이 먹는 거?
아니,
그냥
아니에요. 갈비 말고 딴 거 먹을 거죠?
자, 내려가는 온천하. 자, 힘의 균형이 깨질까요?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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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!
아, 쟤들 또 한 시간씩 하는 거 아이가?
참 따라하려니까 숨가쁘. 아, 이 바람이 세게 불고 있습니다.
아이고, 저 대신 잘못 만났다, 그거. 그 다음 발에 올라가면 백 퍼센트 진다.
자, 지금 좋은 소들 많이 남아있습니다. 열 마리 다, 다 좋은 소들이에요. 아, 온천하 밀리는 파워.
우와. 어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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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이제 파워 밀린다.
자, 이제 온천하가 주도권을 잡은 듯. 자, 힘이 이제 좀 빠졌어요. 자, 파워가 뒷걸음질을 칩니다. 자, 이 박인열님의 응팔이 받는 것 같습니다.
야, 딱밤, 딱, 어디 갔어, 얘는? 민현이 어디 갔어요? 지금 딱밤 맞을 것 같아가지고 도망쳤나?
자, 놔주라는 거는 이제 가만히 서 있으면 파워가 등을 돌린다는 겁니다. 따라가면 그 등을 못 돌리죠. 자, 놔주라는 거는 가만히 놔주면, 예, 돌려 세우는데, 이제 따라가면 파워가 그 일정을 못 따라갑니다.
나중에 오면, 나중에 오면 해제.
자, 이제 파워가 이제 눈치만 보고 있습니다. 저, 저것은 이제 소, 어, 자기 몸 안 다치기 위함입니다. 예, 온천하의 승.
나중에 기다려라. 딱밤을 기대하겠다.
와.